광물이 부족합니다.
마침 잘 오셨습니다. 의뢰를 수행하는데 도움이 좀 필요했거든요. 아몬이 이 열차로 뭔가 심상치 않은 장치를 이송하고 있습니다. 제 임무는 열차를 불태워버리는 건데 부하들이 통 올 생각을 안 하는군요. 보아하니 당신도 저 열차들을 산산조각 내고 싶어 할 것 같은데 어떠신지요?
에이, 깜짝이야. 예예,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야근이다. 무슨 일이죠?
난 살아있다.
네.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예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아이씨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테란과 저들의 약해 빠진 도구가 보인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일이죠? 뭔 일 있어요? 예. 마음대로 하세요. 뭔 일인가요? 알겠습니다. 에이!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자. 네.
부속 건물 완성. 동맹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현대 과학의 경이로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이야.
방금 뭐라고 하셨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가
건설로봇 대기 중.
방금 뭐라고 하셨죠?
준비 완료. 예. 건설로봇
열차 하나가 정거장을 막 떠나고 있습니다. 열차를 파괴하는 게 당신의 주 목표입니다.
목표가 도망친다. 허나 우리는 추적한다.
잘 들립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프로답게. 여기는 노바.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시키면 해야죠. 준비 완료. 야,
업그레이드 완료.
잘 들립니다. 프로답게. 알겠습니다.
방어드론 가동.
가고 있습니다.
적이 가까이 있다. 죽여라.
듣고 있습니다.
나와라, 벌레야.
방금 뭐라고 하셨죠?
동맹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프로답게. 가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싸워라.
에이, 깜짝이야.
주 목표 파괴.
대상 제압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반드시 해내죠. 잘 들립니다. 명령대로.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
열차가 옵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탈선시키십시오.
가스가 부족합니다.
그렇게 계속하세요. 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해내죠.
업그레이드 완료.
잘 들립니다. 명령대로. 상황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끝난 일이나 방금 뭐라고 하셨죠?
공허의 어미, 멀바를 파괴해라.
방금 뭐라고 하셨죠?
뭔 일 있어요?
업그레이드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방금 뭐라고 하셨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확인했습니다.
주 파괴되었습니다.
놈들에겐 애초에 승산이 없었어.
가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가고 있습니다.
은폐된 적이 있다.
명령대로.
주의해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들이 온다. 빠르게 공격해라.
다름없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고 있습니다. 이동 중. 프로답게. 명령대로. 다시 말씀해 주십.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잘 들립니다.
정거장에서 또 다른 화물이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 열차를 지연시킬 시간입니다.
여기는 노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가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헬레믹이 함께한다.
가고 있습니다. 이동 중.
의식 모드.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활선로에서 열차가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열차를 잡고 싶다면 신속하게 움직이십시오.
주 목표 파괴.
당연하지. 난 절대 놓치지 않아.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이동 중. 반드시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확인했습니다. 명령대로 여기는 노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를 모욕한다. 우리도 답해준다.
듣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프로답게.
나와라, 벌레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반드시 해내죠. 이동 중.
그래, 볼발가 필요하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정거장 두 곳에서 열차가 동시에 출발하고 있습니다. 열차를 둘 다 저지하려면 신속하게 움직여야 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잘 들립니다. 확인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프로답게. 잘 들립니다.
핵을 떨어뜨릴 시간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공격 개시. 목표에 접근합니다. 여기는 노바.
다음은 누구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지금 상황이 무척 좋습니다. 놈들의 화물 중 절반을 제거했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그리핀, 통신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반드시 해내죠. 이동 중.
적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여기는 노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프로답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출동 가능.
상황은 여기는 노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준비하십시오. 어디 한번 요란하게 저 열차를 파괴해 보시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알겠습니다.
밤까마귀 가동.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확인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이동 중. 작전 개시. 적 발견.
방어드론 활성화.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상황은? 이동 중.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광물이 부족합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제거 확인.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명령대로. 프로답게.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명령대로. 잘 들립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프로답게. 반드시 해내죠. 명령대로. 여기는 노바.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듣고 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대로. 잘 들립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황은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확인했. 여기는 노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래쪽 선로에서 또 핵열차가 들어옵니다. 저 열차를 제거하고 싶다면 빨리 움직이십시오.
여기는 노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노바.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목표 제거 완료.
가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이동 중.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주 목표 파괴.
우리 불길 앞에 재가 됐다.
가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제거합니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확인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그렇게 하죠. 요원 이동 중.
듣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
지금쯤 놈들의 창고가 바닥을 드러냈을 겁니다. 제거해야 할 열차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보너스 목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잘 들립니다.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황은 여기는 노바.
나와라, 벌레야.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전투에 합류해라, 벌.
방금 뭐라고 하셨죠? 프로답게 잘 들립니다. 이동 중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움직인다. 언제나 수집한다. 우리는 배웠다. 우리는 성장했다.